안녕하세요. 후라이드 통닭입니다. 오늘은 신짱맥주 따라잡기 한번 해볼 건데요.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 컵 대신 통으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물 준비해 주시고요. 빨대, 섞을 것, 만든 가루 준비해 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통에다가 물 부어주고 올게요. 물을 조금 부어주었습니다. 네. 이 정도로 부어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가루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붓고 올게요. 이렇게 다 부어주었고요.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섞어주고 올게요. 점점 부풀어 올랐어요. 이렇게 되었어요. 계속 섞어볼게요. 이렇게 섞어주었는데 더 이상 부풀지 않네요. 다른 분들 보시면 거의 티오 가루랑 사이다를 이용해서 하시는데 저는 물이랑 레몬 가루를 이용했어요. 근데 맛이 식용 가능한 거예요. 근데 너무 맛이 뭔가 묘해서 가루를 좀 더 넣어봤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신짱맥주 따라잡기는 제 출처예요. 맛은 별 차이가 없네요. 이상 후라이드 통닭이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